첫 번째 문장 볼게요. 너는 혈액은행이 무슨 용도인지 알고 있니? 이것은 돈을 모으기 위한 것이 아니다. 이것은 생명을 구하기 위한 것이다. 똑같은 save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지만 여기에서는 모으다, 여기에서는 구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야. 다음 if로 시작하는 부사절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었고 이 내부의 동사가 has랑 loses거든요. 만일 누군가가 사고가 나고 그리고 많은 혈액을 잃게 된다면 의사들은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다. 끊고 뭐 함으로써, give가 사형식이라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줌으로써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. 그 또는 그녀에게 수혈을 해줌으로써. 이것은 모두 꽤나 단순하게 들린다. 이형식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보어가 사용이 된 거야. 단순한. 하지만 수혈, 오늘날의 수혈은 실험의 삼백, 삼백, 여기서 근데 보시면은 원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그리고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라서 이렇게 괄호가 두 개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 괄호부터 해석을 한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해석하면 조금 자연스럽지 못해서 그냥 어떻게 해석할 거면 차례대로 할 거야. 삼백 년 이상의 실험의 결과이다. 이렇게 다시, 다시 이것은 모두 꽤나 단순하게 들린다. 하지만 오늘날의 수혈은 삼백 년 이상의 실험의 결과이다. 천육백육십칠 년에 몇몇 영국의 과학자들은 모였대요. 끊고 뭐 하기 위해서? 한 실험을 보기 위하여. 한 남자는 하고 여기서 이 have가 사역동사로 사용이 돼서 원래는 우리가 외울 때는 사역동사, 목적어, 동사의 원형으로 외웠잖아요. 그런데 만약에 목적어가 뒤에 나오는 동작을 당하게 시키는 거, 당하게 만들 때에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분사 ed를 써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ed가 사용이 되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한 남자는 약간의 혈액이 그의 팔로 주입되어지게 만드는 것에 동의를 했다. 여기 had 피피가 사용이 됐어요. 과거 완료가 사용이 됐는데 과거 완료는 언제 쓰인다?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둘 다 과거에 일어났는데 A라는 사건이 더 옛날 과거라는 걸 나타낼 때에는 그 자리에다가 과거 완료를 쓰거든. 그래서 남자가 자기 팔에다가 혈액을 주입되어지게 만드는 것에 동의를 한 게 더 먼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영국의 과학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얘가 먼저 일어난 과거라서 had 피피가 사용이 된 거야. 그 다음 이 아이디어는 오늘날의 수혈과 비슷했다. 하지만 there is, there are 하면 뭐뭐가 있다. 이렇게 해석이 되고 비동사의 바로 뒤에 나오는 여기가 주어 자리거든요. One important difference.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was가 사용이 된 거지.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었다. 그 차이점이 뭐냐면 이 혈액은 양으로부터 온 거래.
수혈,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늘날의 수혈이라고 하면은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주는 건데 여기서 양의 피를 받았다는 얘기야. 이 남자는 살아남았다. 하지만 또 다른 남자는 파리에서 비슷한 실험 이후에 죽게 되었다. 관련되어진 의사는 거의 살인으로 감옥으로 보내질 뻔했대요. 그리고 천육백칠십팔 년에 프랑스의 정부는 모든 수혈을 어떻게 했다? 멈추었다.